안녕하세요. 박연미의 텐미닛 박연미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과 관련해서 사전 브리핑을 했던 내용들 관련해서 음, 몇 가지 이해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어, 하반기에 연간으로 봐도 세수가 좀 부족할 것 같고 하반기로 보아도 세수가 많이 걷힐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정부가 종부세 인하 조치를 그대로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을 이번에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안에 넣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논란이 좀 있을 것도 같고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함께 좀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종부세를 깎아주겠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종부세를 결정할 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라는 걸 통해서 요걸 가지고 과세표준을 결정하는데 그 영향을 미치게 되는 일종의 종부세 할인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 공시가격 자체도 현 정부에서 좀 내려주었지만 공시가격을 실제로 얼마나 적용을 해서 이 과세를 하게 되는 과표를 결정을 할 거냐, 이걸 결정할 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팔십 퍼센트를 정한다라면 과표를 결정을 할 때, 그러니까 세금 매기는 기준을 결정을 할 때 공시가격을 몇 퍼센트나 적용을 하게 되느냐, 요걸 팔십 퍼센트 반영할 거냐 육십 퍼센트 반영할 거냐, 뭐 대충 그런 얘기거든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육십 퍼센트만 반영하는 현재의 비율을 유지하겠다라고 정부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 얘기는 종부세 할인폭을 현재처럼 대바겐세일 이 상태로 유지하겠다는 뜻인데, 사실은 국세 수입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라서 정부가 지금은 거둘 수 있는 세금은 제대로 걷는 게 맞는 상황이거든요. 종부세 대폭 할인이 맞느냐, 이건 논란이 좀 될 것 같고, 일단 이천이십 년보다는 종부세 세수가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이라고 하면 집값이 폭등하기 이전 상황인데, 이천이십 년에 정부가 밝힌 종부세를 통한 국세 수입이 일조 오천억 원 정도예요. 그리고 올해도 아마 정부가 추산을 하기로는 올해 종부세 수입도 이 정도 될 거다, 혹은 그것에 준해서 살짝 줄어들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항간에서는 국세 수입이 워낙 큰 폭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공시가격도 깎아줬고 여러 가지 세금 부담을 줄여준 마당이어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육십 퍼센트였던 걸 팔십 퍼센트로 좀 올려서 이 할인폭을 좀 줄일 수 있다, 이런 전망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이 부분은 종전처럼 대폭 할인을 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상황이고요. 그런데 하반기에 세입 전망이 좋으냐? 그렇진 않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밝힌 연간 성장률 전망치는 종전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일 점 사 퍼센트로 줄어들었으니까 정부가 보기에도 상저하고 글쎄 하고까지 갈 거냐, 이거 만만치 않을 것 같고, 그 방기선 기획재정부 차관도 최근에 세수 여건이 악화되고 있어서 최대한 가용재원을 활용하겠다. 어, 금융재원이나 정책금융을 최대한 활용해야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올해 정부가 보고 있는 그 세수 부족 상황이 어느 정도이냐, 이걸 말씀을 드리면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국세 수입은, 어, 일 년 전 같은 기간과 비교해서 삼십육조 원이 덜 거쳤는데 일월부터 오월까지 국세 수입 총계는 백육십조 이천억 원입니다. 연간 세수 예상치 대비 실제로 거둔 세금의 비율, 이 세수 진도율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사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관련 통계를 내기 시작한 이천 년 이후 이십삼 년 사이 가장 저조한 수준입니다. 오월의 감소폭은 그래도 사월보다는 약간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오월 기준으로 보는 감소폭도 전년 같은 달하고 비교하면 이조 오천억 원 줄었고 사월의 감소폭은 무려 십조 원 가까이 되었으니까 세금 안 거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금이 왜 안 거치느냐, 이걸 부문별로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국세 수입의 가장 큰 수입원은 세 가지입니다. 일 등 소득세, 이 등 법인세, 삼 등 부가세. 일단 소득세부터 좀 보자면 소득세 관련해서는 전체적으로 오월까지 십조 원 가까이 감소한 상황이에요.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까지 마쳤으니까 월급쟁이들 소득세 내는 거는 뭐 연간으로 어느 정도 되는지 계산기 두들기면 바로 나오는 내용이니까 사업자들의 소득이 어떻게 변하느냐, 이게 관건이거든요. 일 년 사이에 종합소득세 신고분은 구천억 원 늘었습니다. 반면에 가장 세수가 줄어든 부분은 부동산 거래 감소에 따른 양도소득세 감소분인데 일월부터 오월 사이 감소폭이 상당히 컸네요. 그래서 주택거래량이 일 년 전 같은 기간 대비해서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삼월 사이 삼십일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양도세 수입에서만 구조 원 가까이 이 소득세 수입이 줄었습니다. 이게 영향을 미치면서 소득세 수입이 오월까지 구조 육천억 원 감소한 상황이다. 일단 소득세 세수가 이게 걷어들이는 게 만만치가 않겠구나, 이걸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하반기라고 해서 부동산 거래가 막 살아날 거냐, 그렇게 예상하기는 어려워 보이죠. 두 번째, 법인세의 경우에도 오월까지 모두 걷힌 법인세가 사십삼조 육천억 원입니다. 같은 기간 일 년 전하고 비교를 해보면 십칠조 삼천억 원이 줄었는데, 일단 작년 하반기 기업의 영업이익이 감소한 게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월에도 작년 오월하고 오월끼리만 비교를 해도 덜 걷힌 법인세가 일조 오천억 원 정도 되는데, 중간 예납이라고 해서 반년치를 미리 내거나 작년 하반기치를 올해 내는 거, 요걸 팔월에 내게 되는데 이걸 반영을 해도 감소폭은 더 커지면 커지지 늘어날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상반기 실적이 저조했기 때문입니다. 작년 하반기에도 기업들 장사 잘했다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았는데 올해 상반기에 상장돼 있는 큰 회사들 실적을 봐도 분기에 적자 냈다, 역대급으로 실적 안 좋았다 이런 회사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코스피 기준으로 육백 개 이상의 상장 회사들 보면 여기 상장돼 있는 회사들 전체의 사분의 일 정도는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 이런 식 실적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법인세 세수는 더 줄어들 수 있다. 그리고 부가세 신고는 칠월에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부가세 세수가 어느 정도인지 예상하기 어렵습니다만 소비가 전반적으로 물가가 오르고 해서 크게 늘어나기는 어려운 상황 같죠. 원리금 부담도 늘어났고 해서 칠월에 부가세 신고, 팔월에 법인세 중간예납 끝나고 나면 올해 세수를 재추계하게 되는데 이 결과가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나오게 돼요. 이거를 정리하고 나도 아마 올해 세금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나올 겁니다. 연간으로 보자면 정부가 올해 거두려고 예상을 했던 세금이 대략 사백조 원을 살짝 넘기는 수준인데 어, 올해 아마 사십일조 원 정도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정도로 세금이 부족하다라면 정상적으로 거둘 수 있는 세금들은 정상적으로 걷어야 한다는 주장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거든요. 그와 관련해서 종부세 논란은 충분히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부는 일조 오천억 원 수준에 불과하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올해 이 세금이 부족해서 추경 이야기가 한쪽에서는 나오고 있고 다른 쪽에서는 기금에서 여유 재원까지 끌어다 쓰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마당이니까 사실은 마른 행주까지 쥐어짜야 하는 게 맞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사실은 세금이 부족할 때 종부세와 관련해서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에서는 경기진작책을 쓰기에도 재정 부담이 상당히 커서 그런 것들이 딱히 눈에 띄지 않는 상황이다. 디에스알 관련해서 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디티아이로 바꿔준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좀 더 정밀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역전세 관련해서 집주인 대출을 늘려주는 방안은 좀 더 저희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이 부분이 왜 문제가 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기회를 마련을 할게요. 오늘은 여기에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잊지 마시고요. 박연미의 목돈연구소 에스비에스 매일 오전 열한 시 방송하고 있는 라디오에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고맙습니다.